안녕하세요. 나누미 장기요양센터 대표 맡고 있는 민정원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1교시 요양보호 관련 기초지식 4탄인 마지막 강의인데요. 이걸로써 1교시는 이제 마무리가 됩니다. 지금까지 1탄부터 4탄까지 그리고 그 전에 요양보호 개론까지 공부하시느라 고생 많으셨죠? 오늘로써 1교시가 끝나니까 화이팅! 좀만 더 화이팅 하시면 좋겠습니다. 말씀드렸던 대로 1교시는 요양보호론으로 35문제가 출제가 됩니다. 40분 동안 문제를 풀어야 되시고요. 이 과목에는 요양보호 개론과 요양보호 관련 기초 지식 이렇게 두 과목이 해당됩니다. 오늘은 요양보호 관련 기초 지식 마지막 강의입니다. 예. 노인의 건강 증진 및 질병 예방 파트인데요. 이 파트에서 어떤 걸 다루냐면은 어떻게 영양을 해야 되고 어떻게 운동을 해야 되고 그리고 예방접종은 언제 맞아야 되고 어떤 종류가 있는지 이런 것들이 해당됩니다. 문제를 같이 풀어보시면서 보시겠습니다. 노인의 건강 증진을 위한 안전한 환경으로 옳은 것은 건강 증진을 위해서 안전한 환경을 가져야 되는데 이 안전한 환경으로 옳은 것은 이라는 문제입니다. 1번 거실에는 아주 밝은 형광등을 켜놓는다. 2번 의자 높이는 발이 바닥에 닿도록 한다. 3번 실내 인테리어는 다채로운 디자인을 선택한다. 4번 욕실에는 나무 깔개를 깔아놓는다. 5번 실내의 경계선은 주로 사용된 색채와 동일하게 한다. 정답은 몇 번일까요? 2번이죠. 의자 높이는 발이 바닥에 닿도록 해야지만 어르신이 안정적이게 앉아 계실 수 있고 그리고 넘어짐을 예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거실에는 아주 밝은 형광등보다요, 눈이 편안한 그 조도의 그 형광등이 좋습니다. 그리고 실내 인테리어는 차분한 게 좋고요. 욕실에는 나무 깔개가 아니라 미끄럼 방지 매트를 깔아놓는 게 좋습니다. 낙상을 예방하기 위해서고요. 그리고 실내 경계선은 서로 다른 색칠을 해놔야지 이게 실내가 경계가 되고 다른 데서 다른 곳으로 이동하고 여기까지가 경계인 걸 알 수 있기 때문에 낙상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다음 문제입니다. 노인의 성적 변화로 옳은 것은 노인분들이 나이가 들어가시면서 성적인 욕구에 대한 문제인데요. 이 문제는 쏠쏠하게 한 번씩 나오는 것 같아요. 매번 나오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한 번씩 나오니까 짚고 넘어가시면 좋겠습니다. 1번 성욕은 사람마다 개인차가 없다. 2번 성적 양상은 일생 동안 지속된다. 3번 성기능 저하로 성에 대한 관심이 사라진다. 4번 남성의 성욕이 여성보다 낮다. 5번 노인은 성호르몬의 변화가 없다. 정답은 몇 번일까요?
정답은 2번입니다. 성적 양상은 일생 동안 지속돼요. 나이가 들었다고 성적인 욕구가 확 줄어들고 굉장히 성적인 욕구가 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나이가 들어가셔도 성적인 욕구는 당연히 인간의 기본적인 욕구이기 때문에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노인의 성은요, 자궁 적출이 일어나는 자궁암이시거나 여러 가지 이유로 자궁 적출이 일어나거나 아니면 유방암 이런 것 때문에 유방 절제술을 했거나 아니면 전립선이 너무 비대해져서 소변 보시기가 너무 힘드시니까 전립선 절제술을 했다고 해도 성기능은 변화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성적 욕구는 인간의 기본 욕구라는 거 다시 한번 설명드립니다. 다음 문제입니다. 노인의 건강 증진을 위한 약물 관리 방법으로 옳은 것은? 약물 관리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1번 현재의 복용 약물에 대해 최근 기록을 보관한다. 2번 효과가 없을 때는 처방전을 바꿔서 복용한다. 3번 술을 마시고도 꼭 약을 복용한다. 4번 증상에 따라 약 용량을 증감한다. 5번 증상이 비슷하면 자신의 약을 다른 사람에게 준다. 이거 너무 좀 쉬운 문제인 것 같아요. 이거는 어떻게 보셔야 되냐면 약을 내 맘대로 하면 안 된다라는 부분이 주요점이 되면 푸실 수 있는 문제입니다. 약을 드실 때는 의사의 처방에 따라서 변화가 돼야 되고요. 그리고 의사하고 상의를 통해서 진행이 돼야 되기 때문에 정답은 1번입니다. 최근 약물에 대해서 보관을 하고 그리고 의사 선생님하고 상담할 때도 최근 이런 약물을 먹고 있습니다라고 보여주고 해야지 정확한 상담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1번이 정답이고요. 나머지는 효과가 없을 때 처방전 바꿔서 내 맘대로 복용하면 안 되고 술을 마시고 나서 약을 같이 복용하면 부작용이 일어날 수 있고요. 그리고 증상에 따라서 약 용량을 내 맘대로 왔다 갔다 하시면 안 됩니다. 특히 증상이 비슷하다고 다른 사람한테 내 약을 준다거나 하는 건 굉장히 위험하죠. 다음 문제입니다. 동네 편의점에서 구입 가능한 비상약으로 옳은 것은? 요거 좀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가끔 있어요. 편의점에서 이용할 수 있는 비상약 종류 1번 당뇨약. 당뇨약은 개인 처방이죠. 2번 혈압약. 혈압약도 사람마다 혈압이 다르기 때문에 개인 처방입니다. 3번 해열 진통제. 열났을 때. 4번 항생제. 5번 수면제. 정답 몇 번일까요? 3번이죠. 그렇다면 편의점에서 구입 가능한 비상약은 다른 종류가 어떤 게 있을까요? 해열 진통제, 감기약, 소화제 등은 편의점에서 구입 가능하십니다.
독감을 예방하기 위한 인플루엔자 접종 주기는, 인플루엔자 자체가 독감이죠. 독감 접종 주기 1번 1개월에 한 번, 2번 3개월에 한 번, 3번 6개월에 한 번, 4번 1년에 한 번, 5번 2년에 한 번. 이런 문제가 나오면 무조건 맞추시라고 드리는 문제입니다. 우리 독감 예방주사 1년에 몇 번 맞죠? 한 번이죠. 이거 큰일 났네. 이거 정답이 아닙니다. 4번이 정답이죠. 1년에 한 번 맞습니다. 죄송합니다. 정답은 4번입니다. 예. 요거 4번이라고 말씀드렸고요. 한번 보겠습니다. 파상풍 디프테리아 백일해 같은 경우는 어린 시절에 많이 맞으셨을 거예요. 1차 접종 이후에 10년마다 파상풍하고 디프테리아만 추가로 접종을 받게 되어 있고요. 인플루엔자 같은 경우는 독감 예방주사는 1년에 한 번입니다. 한 9월, 10월 이때쯤 맞으시는 것 같습니다. 폐렴구균 같은 경우에는요, 65세 미만 분들 같은 경우에는 위험군이 있으실 때 접종을 하시고요. 65세 이상 되시면 딱 한 번 맞으시면 됩니다. 대상포진 같은 경우에는 한 번씩만 맞으시면 됩니다. 65세 이상 성인에게 권장하는 예방접종 감염병은 방금 전에 얘기를 했었는데요. 1번 수두, 2번 폐결핵, 3번 자궁암, 4번 폐렴구균, 5번 대상포진. 정답이 4번이죠. 폐렴구균. 폐렴구균은 65세 이상 됐을 때 한 번 맞습니다. 겨울철 뇌졸중과 낙상으로 인한 골절을 예방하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겨울철에는 뇌졸중이 좀 많이 발생을 해요. 왜 그러냐면은 집안에 따뜻한 데 있다가 바깥에 너무 추운 공기를 만나면은 혈관도 근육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갑자기 우리가 몸이 추우면 확 오그라드는 것처럼 혈관도 확 오그라들게 됩니다. 확 오그라들 때 뇌출혈이나 이게 터지는 일이 발생을 할 수 있죠. 뇌출혈이나 아니면 뇌경색 같은. 그렇기 때문에 겨울철에 뇌졸중이 많이 발생되고요. 그리고 빙판이 많고 몸이 둔해지기 때문에, 춥기 때문에 몸이 둔해지기 때문에 겨울철 낙상이 굉장히 많이 일어나는데요. 이거에 대한 예방법에 대한 문제입니다. 1번 주로 새벽에 운동을 실시한다. 2번 주머니에 손을 넣고 걷는다. 3번 실외 운동보다는 실내 운동을 한다. 4번 찬 곳에 나갈 때는 가벼운 복장을 한다. 5번 술을 마신 다음 날은 아침 운동을 실시한다.
정답 몇 번일까요? 3번이죠. 주로 새벽에 운동을 하게 되면 너무 추워서 오히려 뇌졸중 위험이 늘어나고요. 그리고 새벽녘에는 어둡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낙상의 위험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그리고 2번에 주머니에 손을 넣고 걸으면은 균형 감각이 떨어지기 때문에 낙상의 위험이 훨씬 높고요. 그리고 3번 실내, 이게 정답이죠. 바깥 운동보다는 이럴 때는 겨울철 추울 때는 실내 운동을 하시는 게 더 좋겠죠. 그리고 4번 찬 곳에 나갈 때는 더 따뜻한 복장을 하고 나가야겠죠. 5번 술을 마신 다음 날은 아침 운동 함부로 실시하셨다간 정말 큰일 납니다. 노인의 건강 증진을 위한 운동 방법으로 옳은 것은 1번 가벼운 운동부터 시작하여 고강도로 증가시킨다. 너무 좋죠. 처음부터 너무 힘들게 운동을 하시게 되면은 체력적으로 문제가 생기실 수 있기 때문에 가볍게 스트레칭이나 체조 위주로 진행하시다가 이제 조금 더 고강도의 운동을 증가시키는 게 심장과 그리고 건강에 무리를 주지 않습니다. 정답은 1번입니다. 1번 같습니다. 제가 보기엔. 2번 여름에는 땀복을 입어서 운동 효과를 올린다. 요건 젊은 사람들 얘기죠. 그쵸? 젊은 사람들은 이렇게 해도 위험해요. 젊은 사람들도. 노인분들이 더군다나 여름에 더운데 땀복까지 입으시면 탈수 오십니다. 탈수. 3번 민첩성을 키우기 위해 빠르게 방향을 바꾸는 운동을 한다. 어이구, 이러시다 넘어지시죠? 4번 마무리 운동은 심폐기능이 약한 환자만 실시한다. 아니에요. 젊은 사람이든 나이 드신 분이든 마무리 운동 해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심장을 이제 천천히, 달군 심장을 천천히 가라앉히는 거죠. 그리고 5번 휴식은 운동을 끝낸 후에 갖는다. 아니에요. 꼭 운동 끝낸 후에 갖지 마시고요. 어르신의 컨디션 그리고 상태에 따라서 쉬었다 다시 하고 쉬었다 다시 하고 하는 게 건강에 좋겠죠. 그래서 정답은 1번입니다. 예, 여기까지 해서 우리 이제 마무리 건강 증진과 관련된 그리고 건강 기본적인 상식과 관련된 내용을 살펴보았고요. 우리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수도권 같은 경우에는 20년 10월 9일 날 한글날에 갑작스럽게 좀 시험 날짜가 잡혔습니다. 우리 이제 1교시 끝났잖아요. 벌써 반이 끝났습니다. 반 끝나고 이제 반밖에 남지 않았기 때문에 같이 조금만 더 며칠 동안 힘내면 좋겠습니다. 그레이스 한센이라는 사람이 한 말이 있어요. 인생이 끝날까 두려워하지 마라. 당신의 인생이 시작조차 하지 않을 수 있음을 두려워하라. 우리 선생님들 이미 요양보호사 교육이라는 좋은 스타트, 시작을 끊으셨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끝까지 완성을 못할까봐 두려워하지 마시고 지금 시작했던 그 마음, 그리고 이제 시험을 위해서 마무리를 하는 그 시작을 할 수 있는 것, 그것만으로도 이미 충분히 가치가 있으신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 조금만 더 같이 공부해서 합격이라는 좋은 성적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편안한 밤 되세요. 안녕히 계세요.